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17절까지. 죄송합니다. 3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절에서 3절까지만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제1계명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고 광야로 인도하셔서 이제 가나안 땅이 얼마 남지 않은 지점 시내산에 도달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성경에는 언약이라고 보통 표현하지만 영어에 보면 커버넌트라고 하는 계약이라고 하는 단어에 더 의미가 가까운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계약을 맺으셨다는 것입니다. 왜 계약을 맺으셨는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새롭게 이루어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19장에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셨는데 그냥 아무 이유 없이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을 나의 소유로 삼고 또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겠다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며 살아가야 할 터인데 그 나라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삶의 기준과 삶의 법칙으로서 하나님께서 계명과 율법을 주신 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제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순서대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계명은 하나님 나라의 모든 율법의 핵심이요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 계명은 하나님 나라의 헌법과 같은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먼저 이 계명을 살펴보기 전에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율법, 계명, 이러면 아유 골치 아픈 거, 우리를 속박하는 거, 자유롭지 못하게 하는 거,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율법과 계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축복된 삶을 살게 하시려고 주셨다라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먼저 이 율법에 대해서 사람들이 몇 가지 견해를 가집니다. 첫 번째는 율법주의자들의 견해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유대인들처럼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을 얻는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 당시에도 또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 제자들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할 때에 많은 유대인들이 핍박을 했습니다. 그들이 핍박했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으로는 구원 얻을 수 없고 율법을 함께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유대인들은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모든 사람이 이 율법 앞에서는 정죄될 수밖에 없다. 율법 앞에서 그 누구도 이 모든 율법을 다 지켜서 구원을 얻을 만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라고 바울은 로마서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는다, 이것은 상당히 어리석은 생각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입장은 율법이 필요 없다라고 하는 무율법주의자들입니다.
신약의 대부분의 백성들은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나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얻었다라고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 얻은 것이지 율법이 왜 필요하냐? 율법은 필요 없다. 오히려 교회 안에서 율법을 설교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 누구의 말이 옳을까요? 자, 누구의 말이 옳을까를 우리가 찾아볼 때에 제일 먼저 우리는 누구에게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바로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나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세상에 온 것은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하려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는 예수 믿고 믿음으로 구원 얻었으면 됐지, 내가 왜 율법을 지켜? 그러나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주님께서 율법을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온전케 이루려 오셨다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것도 율법의 요구를 이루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우리 모든 죄인들, 우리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죄인이었어요. 율법을 어겼어요. 그래서 죄인일 수밖에 없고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범죄한 그 죄를 없이 하려면, 도말하려면 누군가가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 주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지만 그냥 우리의 지은 죄를 그냥 무조건 덮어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를 지었으면 거기에 대한 반드시 거기에 대한 대가를 치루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요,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가 부딪혀서 갈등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자체가 율법을 이루기 위하여 오신 것입니다. 오시기 전에 이미 수백 년 전에 모든 율법의 말씀들 가운데에 많은 선지자들이 이미 예수께서 오실 것에 대해서 예언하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말구유에 오실 것까지 다 예언이 되어 있었어요. 그 예언의 말씀을 이루신 것이 주님의 탄생이요, 또 주님의 모든 생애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율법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주님은 가르치시고 행하시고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시고 그리고 나중에 죽으심도 십자가의 죽으심과 그리고 부활하심과 그리고 승천하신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이루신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백성들 가운데에 우리가 율법에서부터 자유하다라고 하는 것은 율법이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용받았던 그 율법의 요구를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공덕과 은혜로 함께 이루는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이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더 적극적으로 더 열심히 율법을 이루어 가야 한다는 것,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 바로 성경의 가르침인 것을 우리는 먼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이 계명 말씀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 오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어의 순서대로 읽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두지 말라. 다른 신들을 내 앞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앞에 로우라고 하는 절대 부정 명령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하지 말라. 무엇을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셨어요. 마치 신랑이 신부를 맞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그 결혼잔치에, 그 혼인잔치에 이 이스라엘 백성을 신부로 맞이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먼저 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요구하시면서 제일 먼저 주신 말씀이 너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기 다른 신들은 다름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를 보니까 아헤림이란 그런 단어를 썼습니다. 여러 가지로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좀 쉽게 의역을 한다면 원조가 아닌, 잡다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자꾸 신으로 섬기려고 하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 신들은 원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원조. 우리가 식당에 가서 밥 먹을 때도 원조 찾아다니잖아요. 진짜 손맛. 그것을 먹을 때 내가 10,000원을 주던 20,000원을 주던 아깝지가 않고 그 원조 음식을 먹고 나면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도 하고 추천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왜 원조 하나님을 놔두고 잡다하고 원조가 아니고 별로 중요하지 않는 다른 신들을 섬기려고 하느냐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신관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범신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온 우주 만물의 모든 물체와 모든 자연이 다 신적인 의미를 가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하늘의 태양도 신이고 밤이 되면 뜨는 달도 신이고 뒷산에 있는 나무도 신이고 앞에 내 집 앞에 흐르는 냇가에도 신이 있고 모든 것이 신이라는 거예요. 흔히 다다익선 그런 말이 있습니다. 다다익선. 그래서 사람들은 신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렇게 이 신이 축복해 주든지 저 신이 축복해 주든지 어느 신이든 하나는 축복해 주겠지. 그래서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고. 범신론은 어떻게 해요? 이 온 우주 만물이 다 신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또 사람들이 가지는 신간 중에 비록 현대인들에게는 좀 이렇게 인기가 있는 그런 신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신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온 우주를 창조하셨는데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는 그냥 자연의 섭리대로 돌아가도록 내버려 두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낳아서 그냥 알아서 크도록 내버려 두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그런 비정한 어머니로 만드는 그런 잘못된 신간이 바로 이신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그 온 우주 만물을 친히 운행하시고 섭리하시고 특별히 우리 인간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에까지 개입하셔서 역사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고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신간 중에 하나는 아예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는 무신론입니다. 무신론. 영국의 기독교 철학자인 C.S. 루이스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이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불가능한 이론이다. 나는 신을 안 믿어요. 나는 하나님 없어요. 그런데 그 사람의 삶을 살펴보면 하나님 대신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든 아니면 그게 무슨 돈이든 건강이든, 요즘 현대인들은 대부분 돈, 건강, 명예, 출세 이런 것들이 다 신이죠. 그것들 때문에 자기의 모든 삶을 올인하고 거기에 모든 운명을 맡기고, 그래서 직장을 신으로 섬기는 사람들은 아침마다 간슬게 다 집에 놔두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충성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시편 기자는 말하기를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어리석은 자가 말하는 것이 하나님이 없다는 거예요. 이 지구의 모든 역사들을 봐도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부정했던 모든 사람들의 멸망은 또 하나님을 가장 대적하고 가장 부정했던 대표적인 정치체계가 공산주의 아닙니까? 이 공산주의는 유물론에 근거해서 이 종교는 아편이라고 주장했던 그런 체계죠. 그러나 이제 이 공산주의도 결국 이 땅에서 점점 점점 퇴화되어져 가고 있음을 역사가 증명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사람들이 가지는 이 종교에 대한 철학 중에 하나는 불가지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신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아주 솔직한 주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죄로 인하여 가려진 상실되어버린 인간의 무지한 이성의 주장이라고 밖에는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을 모르니까 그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야, 이러니까 하나님이 있는 것 같지. 야, 저러니까 하나님이 있는 거 아니야? 뭐 증명해 보려고 시도하는 것도 없어요. 애초부터 태초에 하나님이라고 선포하면서 성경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뭐 증명하고 말고가 없다는 거예요. 생각하고 말고가 없다는 거예요. 바울이 2차 선교여행에 갔을 때에 지중해 연안에 있는 아덴이라고 하는 지역에 갔더니 그 아덴 사람이 여러 가지 잡다한 신들을 섬기는데 그 중에 한 신상에 보니까 이름을 알지 못하는 신에게 그렇게 이름이 지어져 있어요. 그 신의 이름이 뭐냐면 이름을 알지 못하는 신에게.
이 신도 섬기고 저 신도 섬기고 하다가 혹시라도 우리가 모르는 신이 있을까봐 우리가 그 신을 챙겨주지 않으면 그 신이 삐져가지고 우리한테 저주를 내릴까봐, 그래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는 신도 섬기겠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얼마나 연약한지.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눈으로 볼 수 없는 그 하나님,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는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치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계시해 주시고, 그것도 부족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직접 볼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을 우리가 직접 볼 수 있도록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무려 30년 넘게 우리와 함께 살도록 친히 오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셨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과 우리 간에 깊은 사랑의 관계를 이루기를 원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여기 재미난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내 앞에 그렇게 되어 있지만 원래 히브리 원에 보면 알파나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얼굴 앞에, 파나가 얼굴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서로 깊이 사랑하는 연인들이 여행을 가게 되면 갔다 와서 주변 사람들이 야, 뭘 보고 왔냐? 야, 거기 가면 이런 거 유명하다는 거 있다는데 잘 보고 왔냐? 이런 거 구경했나? 물어봅니다. 그런데 정말 깊이 사랑하는 사람들은요, 여행을 갔다 와도 별로 보고 온 게 없다고 얘기합니다.
별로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왜 그럴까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요, 어디를 가든지 두 사람 얼굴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뭐 맛있는 음식 먹을 때도 그 음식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별로 눈에 들어오지 않아요. 내 앞에 있는 그 사람 얼굴만 들어오는 거예요. 좋은 데를 가도 좋은 음식을 먹어도 항상 모든 관심의 대상은 바로 내 앞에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의 얼굴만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죽기까지 너를 사랑했다. 그리고 너도 그렇게 나를 사랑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너의 얼굴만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얼굴 앞에 다른 사람들, 다른 물건, 다른 신들을 갖다 대지 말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 내 앞에 있는데 내가 지금 다른 거에 쳐다보고 다른 거에 정신이 빠져 있으면 그 사람이 기분 좋아할까요? 아, 그럴 수도 있다 그럴까요? 아니에요. 남자가 그러면 옆에 있는 여자가 팔에 꼬집으면서 어디 봐! 나 봐야지. 그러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바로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라고 지금 사랑의 고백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나만 바라봐. 다른 데 보지 말고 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1계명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주셨고 우리를 위하여 생명까지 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나만 바라봐 주기를 원한다. 내가 그랬던 것처럼 너도 나만 바라봐 주기를 원한다고 고백하고 절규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 나의 모든 것으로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나도 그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나도 그 하나님 얼굴 앞에 다른 것을 갖다 대지 않겠습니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모신 하나님, 내 얼굴 좀 바라봐달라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 우리는 자꾸 옆에 걸 쳐다보고 밑에 걸 쳐다보고 위에 것 쳐다보고 뒤에 것 쳐다보고 그럴 때마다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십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가 회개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고치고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셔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얼굴 앞에 다른 것을 갖다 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똑바로 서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얼굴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남은 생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발걸음 위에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